엄마 안아주세요.
잘 잤어. 몰랐지.
제발, 제발, 제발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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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걸어야 된다.
<laughs> 뭐야, 저게. <laughs>
할아버지, 가지고 손님도 우리 시장에 가고 맛있는 것도 사주고 재밌는 것도 사주고 그래.
알겠어.
응, 바이. 수박이랑 멜론이랑 블루베리랑 사주고 바이.
알겠어.
이거 안 타?
그거 안 쉬냐고?
응.
먹어봐야 돼. 오, 넘어진다, 넘어진다, 넘어진다. 안 돼! <laughs>
다녀오겠습니다.
네, 재밌게 하고 와.
마스크 씌워?
벌써 왔어?
응, 이걸.
이거 뽑은 거야?
응. 나도 무엇이든만 두두두두
<laughs> 와, 최고의 공연이야.
시작.
<laughs>
최고의 공간. 푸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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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푸파.
잘 자. 사랑해. 응, 좋은 꿈 꿔. 아, 일어났어? 잘 잤어?
나 할 일 잘했어.
할 일 다 했어?
형, 이걸 왜 떠가?
엘리베이터가 더 웃겨?
응. 문 닫아! <laughs> 분위기 안 들려.
안 열려. 우리 갇혔다. 어떡해? 어떻게 나가지?
먼저, 잠깐만 가까이 갔다.
갔더니 열렸어? 어디가?
딩동댕, 딩동대하는 딩동딩동 딩동. 최고의 공연이었다.
<laughs> 최고의 공연이었어.
브라보!
어디 가세요?
뭐야?
호떡. 어때?
뭐, 이거 먹고 가면 되게 뭘, 카페 가면 되게 뭘. 진짜 맛있어. 엄마,
응.
엄마, 엄마, 다음에 또 맘마줘.
그럼. <laughs>
좋은 건가?
아, 태아도 좋은 꿈 꿔.
응, 엄마도 좋은 건가 사랑해.
어, 사랑해.
응, 사랑해. 엄마 태아도 사랑해.
아, 엄마도 태아 사랑해.
응, 잘 자.
<laughs> 아, 태아도 내일 봐.
가.
왜, 뭐해?
<laughs>
뭐 하고 있어?
누웠다.
너 여기 누워 있었어?
응, 이거 치우고 있고 누웠다.
<laughs> 왜 누웠어? 잘라고?
아니, 신랑치.
아, 쉴라고 누웠어?
어.
어, 다 쉬었어?
아니.
나도 옆에 누워도 돼?
응? 누워도 돼, 엄마도?
아니, 태아는 발 길어. 안 돼. 달걀 진짜 두 개네.
응, 2개 넘었어.
엄마랑 태아가 먹어서.
응.
일단.
응. <laughs> 어지러워. <laughs> 아이고, 어지러워라.
우와, 따구나.
<laughs> 왜 노른자는 안 먹으세요?
아이고, 잘 모르겠죠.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.
더 빨리, 더 빨리. 더 빨리, 더 빨리.
팡, 팡, 팡. 저건 진짜 큰 덤부트럭이야.
맞아, 진짜 크다.
와, 너무 잘 엄마도 먹어봐.
엄마도 먹어볼게. 너무 맛있어.
<laughs>
<laughs>
진짜 많이 집어줘.
진짜 많이 집었어?
응. 진짜 크지?
응. 음.
미안, 미안해. 미안, 미안해. 다, 다, 다.
<laughs>
아빠, 밥 먹어.
진짜?
응, 응, 응. 아빠도 밥, 엄마도.
아빠도 엄마 주라고?
응.
아빠 안 드신데 엄마가 준다 그랬는데.
태워가 줄까?
아니, 아빠 배가 배부른가 봐.
우리 아들밖에 없네.
뭐하냐고.
<laughs>
<laughs> 어,
해장국.
대장코?
오, 진짜 커.
이렇게 안. 진짜 큰 게 두 마리네?
두 마리가 있어.
아, 무서워.
<laughs>
야.
<laughs> 바다터널이.
바닥
우와, 진짜.
진짜 커. 둘이 손잡고 가네?
아, 진짜 둘이 자꾸 같이 다니네.
안 나와.
자꾸 나와.
아주 비키세요.
네, 네.
빵빵.
느낌 진짜 이상해. 이거 뭐야? 이거 이렇게 이거 하는 거 맞아? 이거 하는 거 맞아?
<laughs> 태아 놀랐어. 봤어, 태아한테? 나 태아야. 좋은 꿈 꿔. 사랑해.
좋은 사랑해.
사랑해. <laughs> 내일 또 재밌게 놀자.
응.
응. 잘 잤어?
응, 다 이거 해놔. 나 여기 짐이 있을 거야.
김?
짐.
짐? 아, 짐 싣고 가는 거야?
응, 짐 싣고 그러는 거야.
어.
<laughs>
<laughs>
이거.
이거 찍어?
그래. 진짜 많지?
어.
야,
영, 자.
이건 태그 영유할 건데 잘 좀 비켜주면 안 될까?
어. 어, 알았어.
나는 나 포크레인 무엇이든 늘 수 있다. 모래도 탄탄한 빛도 모든 네 문제 없지. 나는 포크레인 무엇이든 늘 수 있다. 쿡쿡쿡 나는 너무 들어 무엇이든 지를 수 있다. 그 모래도 작은도 뭐든지 문제 없지. 나는 너무 들어 무엇이든 있다.
<laughs>
어지럽다.
어지럽지? 어머, 어머, 안 돼. <laughs> 여기서 그러면 안 돼.
깜짝 놀랐잖아.
그러게.
청소 이따가 또 하려고 청소.